금은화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제 봄 기운이 느껴집니다. 빨리 따뜻한 봄 햇살이 그립습니다. 오늘은 우리가 인간관계에서 흔히 경험하는 연민과 사랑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특히 남녀의 관계에서는 연민의 감정을 사랑으로 오인해서 여러 가지 문제도 발생합니다. 또 연민의 감정을 사랑이라 생각하고 시간이 지나면 사랑이 아니었다고 생각되면 돌이킬 수 없는 문제에 빠지기도 합니다. 인간은 서로 대등한 관계에서 서로의 감정을 잘 이해할 수 있는 눈에 보이지 않는 감정의 흐름을 파악하여 소통하고 관계를 유지해 나가야 합니다. 연민과 사랑은 우리의 감정적인 세계에서 주요한 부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연민은 타인에 대한 이해와 공감을 의미하며 사랑은 더 깊은 정서적인 연결을 의미합니다. 연민은 다른 사람의 고통에 대한 이해와 공감을 나타내며 사랑은 상대방에게 자신을 희생하고 싶은 강한 욕망을 표현합니다. 이제 연민과 사랑을 구별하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첫째, 연민은 어떤 상황이나 감정에 대해 민감하게 반응하는 것이며 다른 사람의 고통에 대한 이해와 공감을 나타냅니다. 반면에 사랑은 서로의 가치를 존중하고 이해하는 것을 포함합니다. 둘째, 연민은 다른 사람에게 도움을 주는 것을 의미하며 상대방의 고통을 외면하지 않는 것을 의미합니다. 사랑은 더 깊은 정서적 연결을 나타냅니다. 셋째, 연민은 상대방의 상황을 이해하려는 마음가짐을 의미하며 상대방의 고통을 외면하지 않는 것을 의미합니다. 사랑은 서로를 위해 희생하는 것과 상대방에 대한 깊은 애정을 포함합니다. 넷째, 연민은 다른 사람의 심리적 상태와 신체적인 요구를 이해하고 공감하는 것을 의미하며 사랑은 서로를 신뢰하고 지지하고 격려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마지막으로 연민은 다른 사람에게 정서적 지원을 제공하는 것이며 사랑은 서로에 대한 감사와 존경의 표현을 포함합니다. 요약하자면 연민은 다른 사람에 대한 이해와 공감을 나타내는 반면에 사랑은 서로에 대한 희생과 신뢰를 포함합니다. 두 가지는 서로 다르지만 둘 다 우리 감정적인 연결을 형성하는 중요한 부분입니다. 연민과 사랑이 우리 감정적 세계에서 얼마나 중요한지 알고 있나요? 연민은 다른 사람에게 공감을 나타내는 반면 사랑은 서로를 희생하고 신뢰하는 것을 의미해요. 그래서 어떻게 구별할까요? 민감하게 반응하고 상대방의 상황을 이해하려는 것은 연민, 하지만 서로의 가치를 존중하고 신뢰하는 것은 사랑입니다. 연민은 도움을 주는 것과 정서적 지원이지만 사랑은 서로를 지지하고 격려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연민과 사랑은 다르지만 둘 다 감정적 연결을 형성하는 중요한 부분이에요. 모두를 위해 이해와 공감을 나타내는 연민과 서로를 위해 희생하고 신뢰하는 것을 포함하는 사랑은 서로에게 희생과 감사의 표현을 나타내요. 이 둘을 구별하는 것이 중요하고 서로 조화롭게 사용되도록 노력해야 해요. 연민과 사랑은 감정적 연결에 있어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 이 둘을 올바르게 이해하고 사용한다면 서로에게 좋은 영향을 끼칠 거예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에게 공감을 나타나는 연민과 서로를 위해 희생하고 신뢰하는 사랑을 이해해요. 이 둘을 조심스럽게 다뤄야 하며 상황에 따라 적절하게 사용한다면 더 강한 연결을 형성할 수 있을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인간관계에서 연민의 감정으로 끝날 것이고 또 어떤 사람은 연민의 감정이 사랑으로까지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두 사람 중 한 사람이 연민의 감정이고 한 사람은 사랑의 감정으로 결혼을 한다고 하면 그 결혼 생활은 그리 행복하지 않을 것입니다. 서로 슬픔을 안고 살아야 될지도 모릅니다. 결혼과 연애는 그렇게 다릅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만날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많은 응원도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